안녕하세요. 로블록스 도윤인데요. 오늘은 파피 플레이타임 부터 아시, 아시죠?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투 그걸 해볼 건데요. 그 변신, 마미롱레그나 허기워기를 변신하는 걸 제가 해봐가지고 그 많이 잡아봤긴 해요. 그거 엄청 어려운 것도 잡았거든요. 이거 한번 들어가 봅시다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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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독님. 여러분, 게임을 아시나요? 여러분, 게임을 아시나요? 저는 아십니다. 뭐예요? 아기 긴 다리? 이거 뭐, 이, 이거는 이상하게 생겼는데 왜 안에 진짜 이렇게 돼 있지? 이거 네모가 사, 사진인가? 원래 여기 좀 가운데 위에 있어야 되는데 사진 그거 말이 많네. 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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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게임 스테이션 표지판 뒤에? 여러분, 저 이거 진짜 못 찾았거든요. 과연 진짜로? 있을까? 아닌데? 없어. 게임 스테이션이 여기거든요? 좋은가? 뭐지 이거? 뭐 이거? 응? 왜 이렇게 심했어 나와? 나 그거 연두색 그거 피지 포커필러 얻으러 왔는데? 이상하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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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 위에 있는 거. 그녀는 표, 게임 스테이션 표지판 뒤에 숨어있다. 나 이거 찾았고. 아기 긴 다리. 내 접시는 어디 있지?
그, 그, 그녀의 포스터를 찾으세요. 상, 양귀비 상자 근처에 있어요. 허기워기에 대한 것이 많이 있네. 뭐야 이게? 뭐야? 죽어. 아, 여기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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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, 그거다. 잡는 거. 여기 허기워기 있는데 입구. 근데 나 기억 안 나는데 이거. 와, 근데 이거 해보긴 했어요. 음, 나 네. 어디로 가야 되지? 여긴가? 기억 안 나는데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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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네. 아, 아, 아. 어, 창고 거긴데? 창고 찾아야 돼요. 창고는. 어디야? 일단 여기 저기 여기 이 손 보이죠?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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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이걸 해야 돼요. 이거 손. 다시 갈게요. 여기. 어, 됐다. 포피 플레이. 어. 와, 이거 처음은 왜 했다. 킥킥. 퍼거플레이 제가 아니 제가 제가 얻은 그거 다 보여드릴게요. 극한 어려움 어려움. 로블록스. 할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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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니 그래니 할머니. 오, 무서워. 오, 눈, 오, 눈빛 눈빛 무서워. 이게 그 검정 허기워기고 뭐 이거 너무 무서워요. 나 이거 처음 보는데. 이게 진짜 피제이 파워풀이야.
어, 뭐야. 미니어기를 보여드릴게요. 먼저 얘. 얘가 왜 미니워기인지 보여드릴까요? 뭐야, 뭐 어디야? 어, 웃긴데? 여기지, 여기가? 이거 업데이트 돼가지고 이거 만들어졌나봐요. 그때 업데이트 돼서 봤거든요, 이거 시작. 처음에 그 광고 같은 거 나온 거 있잖아요, 그거. 그게 바로 그겁니다. 사람, 사람 근데 어디 있어요? 게임 스테이션 많을 것 같은데? 봐봐요. 좀, 좀 크죠? 좀 크죠? 아, 어디가? 좀 크죠? 이게 삼 차이랑 좀 달라요, 이게. 다른 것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여기가 초록 허기워기랑 좀 키가 작은 것 같기도 한데 똑같아. 똑같아. 똑같아요. 저 먼저번이 얻고 싶은데 먼저번이 있는 사람 계시나요, 여러분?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근데 연두색 키는 어떠신 걸까요? 따뚱, 따뚱, 따뚱. 어디가? 더 어디있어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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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, 프레디다. 파스식이 대충전. 따땅, 따라라라. 거, 글, 거, 걸자. 뭐야, 이거. 조, 분, 노, 빨.
뭐야 저게? 뭐 하는 거지? 일, 이, 삼, 사. 음식이 돼 있어. 아, 여기서 마미롱레그 죽는 거, 응? 뭔가? 뭐 들어갈 수가 있어. 아, 왜 플레이어 죽는데? 따따따따따. 장난인 거 알죠? 근데 나 왜 갑자기 전기 충전했지? 전기 충전 피카츄! 간 거 아님? 응, 간 거야. 으. 안녕? 남남남남. 왜 거긴데? 불은 집어가지고 날린 건 아닌데. 날릴 수 없음. 이게 십구 조 백. 정답입니다. 어, 로블록스 도윤이 맞았다고? 응, 구독 한 번씩만 꾹꾹. 따따따따따. 못 땄어. 맞다, 거기 카드 필요한데. 카드, 카드, 카드. 근데 거기가 기억이 안 나는데 어디지? 카드, 카드 이제 저긴데, 나 거기 기억 안 나죠. 어떡해.
뭐야? 왜 내가 여기 왔지? 아, 카드 어디 있지? 대체? 여러분, 카드, 카드, 카드. 카드 찍어볼 거. 아니야. 하하. 또 빠라밤 빰빰. 빰빰빰빰빰빰. 빰빰빰빰. 빰빰. 딴딴딴딴. 딴딴딴딴딴. 이거 한번 가보자. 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둥 둥둥 뭐야? 뭐야 이게? 잠깐만. 갇힌 거 아니지? 응. 여기. 아, 이거 하려던 게 아니지? 아, 나 진짜 기억 안 나는데? 왜 있나? 왜 갑자기 배가 아프지? 아빠 왜? 나 영상 찍고 있어.
진짜?
응.
누워서?
게임하고 뭐 무슨 영상 찍고 있어.
나 로블록스 도윤 때 당연히 로블록스 찍고 있지. 뭐? 여러분 아까는 아니었습니다. 아무 아무것도 아무것도 아무.
도윤아, 가자 이제 씻고.
응? 아 잠깐만, 나 영상 찍고 있어.
뭐라고?
영상 찍고 있어.
잠깐만 뭐 하라고.
나 잠깐만 영상 찍고 있어. 여러분 진짜 카드하는데 어디 어디였을까요? 기억 안 나는데. 아닌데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꼬꼬리 빡빡치기. 음. 근데 진짜 어딨어? 아, 기억 안 나는데? 카드 카드. 빙빙빙빙빙. 하나도 기억 안 나는데. 기억 안 나, 기억 안 나, 기억 안 나, 기억. 왜 갑자기 중단됐냐? 아니, 이게 아닌데? 여러분, 영상은 자야 될 시간이 거의 없어가지고 그만하고 잠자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저, 저처럼 다크서클 나지 않게 조심하고 핸드폰 많이 보지 않으면서 핸드폰 시간 꼭 줄이시고 그리고 빨리빨리 자야지 키, 키가 엄청 크고 맛있는, 맛없는 것도 먹다 보면 맛있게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키가 커진, 커져가지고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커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점프맨만 하고 끝낼게요. 알겠어.